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한 달 넘게 이어진 폭염특보가 모두 해제된 가운데 더위가 한풀 꺾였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22.7도, 포항이 24.5도, 영주 15.8도 등으로 열대야 현상이 한 곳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낮 최고 기온도 대구 29도 등 25도에서 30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3, 4도가량 낮겠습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이번 주까지 더위가 잠시 주춤하다가 다음 주부터 폭염주의보 수준의 더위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의 대표적인 청정지역으로 유명한 포항시 죽장면 일대에 대규모 풍력 발전단지 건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2년 전 무산됐던 사업이 또다시 추진되면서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장미품 기자입니다.
포항시 죽장면에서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 정현재 씨. 과수원 뒤 산자락을 따라 대규모 풍력 발전단지가 들어온다는 소식에 걱정이 많습니다.
우리 청정 지역에 풍력 발전소가 들어오면은 사과 농사는 수정도 잘 안 될 뿐더러 이미지에도 친환경 이미지에도 아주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주민들도 대부분 산나물과 고로쇠, 버섯 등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해 소득을 내고 있다 보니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검토 중인 풍력발전기는 모두 20여 기로 72메가와트 규모의 전기를 생산하는데 죽장면 가사리와 석계리, 매현리 일대 수백여 가구가 영향권에 포함됩니다. 더구나 이 풍력발전 사업은 이미 2년 전 주민들의 극심한 반발로 두 차례나 무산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또다시 사업이 재추진되자 주민들뿐만 아니라 환경단체도 포항의 마지막 남은 청정지역을 지켜야 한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그 주민 갈등을 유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포항시가 더 이상 이런 일이 재검토든 뭐든 되지 않도록 어떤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될 일입니다.
포항시는 아직 절차가 남은 만큼 좀 더 지켜보겠다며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의 거센 반대에 부딪혀 무산됐던 풍력 발전단지가 2년 만에 다시 추진되면서 앞으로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
어젯밤 11시 50분쯤 고령군 우곡면 모 자동차 내장재 제조 공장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불이 나 공장 한 동을 태우고 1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소방서 추산 4,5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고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열발전소와 포항 지진의 연관성 조사가 연말까지 진행되는 가운데 포항 지역의 학계와 시민단체는 정부 조사단의 정보 공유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포항 지역 학계와 시민단체로 구성된 포항공동연구단은 정부 조사단이 조사 방법과 내용 등 정보와 자료를 제대로 공유하지 않고 있다며 선출직과 시민대표, 시민단체 대표 한 명씩을 참여시켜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정부 조사단은 지난 14일 이강덕 포항시장과 김정재 국회의원, 장순흥 한동대 총장 등 지역 대표들이 참여한 가운데 지열발전소 현장에서 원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추경호 의원은 이 4차 산업혁명과 일자리 창출을 지원할 수 있는 이른바 규제 프리 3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지역 특화 발전 특구 규제 특례법 개정안과 산업융합 촉진법 개정안, 정보통신진흥융합특별법 일부 개정안 등 세 가지로 기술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법적 공백을 막기 위한 제도 도입 등을 담고 있습니다. 또 신산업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는 규제를 원칙적으로 허용하고 예외적으로 규제하는 네거티브 규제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기생충 분야의 세계 최대 학술대회인 세계기생충학회가 대구에서 열립니다. 이 세계기생충학회 조직위원회는 오는 19일 대구 엑스코에서 80여 개 나라 1,500여 명이 참가하는 제14차 세계기생충학회를 엽니다. 기생충의 득과 실이라는 주제로 150여 개 세션에서 1,500여 편의 논문이 발표되는 이번 학회는 세계 학회 개최 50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처음 열립니다. 경상북도는 제2회 경북 사회적 경제 대상 후보자를 오는 27일까지 시장과 군수 그리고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같은 중간지원기관으로부터 추천받습니다. 추천 대상으로는 사회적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단체나 인물로 도내에 2년 이상 거주하고 3년 이상 사회적 경제 분야에 참여한 경력이 있으면 됩니다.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함께 사업비 지원, 국내외 연수 등의 혜택이 주어지며 오는 10월 18일 경북 사회적 경제 대회 때 시상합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